자, 그리고 해적국가입니다. 해적국가 안녕하세요.
우대두! <laughs> 좌면봉.
예!
야, 얘 머리 어떻게 하면 이렇게 커, 마크 캐릭터가?
아니, 엄청 크잖아.
얘 보세요. 얘 보라고요, 얘.
면봉이야.
면봉이잖아요.
아, 좌면봉이잖아.
예!
면봉 안녕?
예!
야, 왜 이걸 왜 이제서야 했어?
이게 뭐야?
야, 쩌는데?
어제 이거 하면서 공시렁 대면서 욕했어요.
아, 진짜 이거 하기 싫다요?
이걸 꼭 껴야 되냐고.
야, 우대두가 쩌는데, 우대두도? 얼굴 엄청 커 보여.
현실 반영. 현실 반영.
자, 반갑습니다. 핑맨 얼굴이 굉장히 작아 보이는 효과가 나네요.
저 작죠?